중국의 배우 조려영은 1987년 10월 16일 하북성 낭방시에서 일남 일녀 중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경찰 아버지와 백화점 판매원 어머니를 둔 조려영은 중국의 전형적인 농촌 집안에서 나고 자랍니다. 때문에 어려서부터 바쁜 부모님을 대신해 여러 집안 살림 및 6살 아래 남동생을 돌보며 일찍이 철이 듭니다. 조려영은 초등학생 때 우연히 본 연극에 매료되어 이때부터 배우의 꿈을 꾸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배우가 되기 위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경제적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항상 먼 훗날 자신이 배우가 되는 상상을 하며 아쉬움을 달랬으며 적은 용돈을 모아 가끔씩 연극을 보러 가곤 했습니다. 이후 중학교를 졸업한 조려영은 배우의 꿈을 접고 승무원이 되기 위해 낭방시 전자신식공정학교 항공승무원학과에 진학합니다. 하지만 나아지지 않는 집안 사정으로 인해 졸업 후 곧바로 집 근처 파이프 공장의 판매원으로 취직하여 경제활동을 시작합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곧바로 직장생활을 시작한 조려영은 배우의 꿈을 잊지 못하고 2006년 5월 야후, 절강위성TV, 화이브라더스가 공동 주관한 스타 발굴 오디션 프로그램 야호 수성에 참가합니다. 조려영은 중국의 유명 감독 펑샤오강 감독의 조에 소속되어 오디션을 치르는데요. 아역 출신, 연기 전공자, 현직 배우 등 쟁쟁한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당당히 우승을 차지합니다. 우승을 차지한 조려영은 곧바로 중국의 대형 연예기획사 화이브라더스와 전속 계약을 맺었으며 또한 펑샤오강이 감독을 맡은 약 8분여간의 야후 광고 영상 궤적편의 여자 주인공으로 출연하며 정식으로 연예계에 입성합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연예계에 입문한 조려영은 이후 2006년부터 2008년까지 드라마 세기불요정, 남을왕, 금혼, 춘거춘호의 영화 표행천하 모단각, 마석산 십용사, 애살구 하당 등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가리지 않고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주로 조연 및 단역으로 출연하며 대중에게 큰 임팩트를 남기진 못합니다. 데뷔 후 계속해서 무명생활을 이어오던 조려영은 데뷔 6년차인 2011년 한때 중국을 뒤흔든 메가히트 사극 황제의 딸 시리즈의 리메이크작 신황제의 딸의 칭얼역으로 캐스팅되며 길고 긴 무명생활을 청산할 기회를 잡게 됩니다. 드라마는 비록 원작만큼 큰 인기를 얻진 못하지만 엄청난 화제성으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두게 되며 조려영 또한 많은 관심을 받게 됩니다. 이후 인지도를 얻은 조려영은 하연적 추천, 극품남녀일기, 궁쇄주렴 등의 작품에 출연하며 이전보다 더 많은 분량을 부여받으며 계속해서 자신의 몸값을 올려나갑니다. 그리고 2013년 5월 5일 조려영이 배우 인생 처음으로 주연을 맡은 역사극 여상육정이 방영됐는데요. 8.72의 평균 시청률로 동시간대 시청률 1위, 2013년 드라마 시청률 3위를 기록하며 스타 배우 반열에 입성합니다. 또한 드라마가 말레이시아, 일본, 한국 등의 국가에 수출되며 조려영은 중국 대륙을 넘어 아시아권에서도 많은 인지도를 얻게 됩니다. 조려영은 2013년 드라마 여상육정의 성공을 통해 2014년 제5회 금흑여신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누립니다. 금흑여신상은 2006년부터 시작되어 매 2년마다 중국에서 가장 핫한 여배우에게 수여하는 상으로 역대 수상자로는 1회 유역비를 시작으로 이소로, 왕러단, 유시시, 당원과 같은 당대 탑 배우들이 있으며 가장 최근인 2018년과 2020년에는 디리러바와 송치엔이 수상하였습니다.
조려영은 2011년 10월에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 최가 현장에서 자신과 5년간 알고 지낸 5살 어린 친한 동생의 17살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야기 속 동생의 나이 17살, 알고 지낸 기간 5년, 5살 연상, 이 모든 것을 합하면 조려영의 나이가 최소 27세란 결과가 나옵니다. 하지만 조려영의 프로필상 생년월일은 1987년 10월 16일생으로 방영 당시 조려영의 나이는 24살, 즉 프로필상 나이와 유추된 나이는 최소 3살 이상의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때문에 몇몇 네티즌들로부터 조려영은 87년생이 아니라 84년생일 것이다 라는 의혹을 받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2014년 5월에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 초급 방문에서는 1989년 9월 7일 자신이 2살일 때 찍힌 사진을 보고 아마 5살 때 찍은 사진 같아요 라고 답합니다. 해당 장면은 편집되어 방송에 나가지 않았지만 당시 한 방청객이 직접 촬영한 현장 영상을 공개하며 다시 한번 실제 나이 논란에 휩싸입니다. 조려영의 소속사는 이에 대해 별다른 해명을 하지 않았으며 현재까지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여상육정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조려영은 이후 출연하는 대부분의 작품이 큰 성공을 거두며 중국에서 이른바 흥행 보증 수표로 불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삼삼레요, 화천골, 특공항비 초교전, 녹비용수와 같은 작품들이 메가히트를 기록했으며 이 밖에도 궁세침향, 노구문, 청운지, 촉산전기지 검협전기와 같은 작품들 또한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조려영은 2018년 2월 16일에 개봉한 영화 몽키킹3 서유기 여인왕국 촬영 당시 상대 배우인 풍소봉과 연인관계로 발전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자신의 생일인 2018년 10월 16일 풍소봉과 함께 찍은 결혼증명 사진과 결혼증을 함께 업로드하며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공개합니다. 그리고 다시 시간이 흐른 2019년 3월 8일 아들 풍송택을 출산하며 많은 네티즌들의 축하를 받습니다. 2019년 11월 15일 조려영은 자신의 웨이보에 사진 한 장을 업로드하며 당시 주연을 맡아 촬영 중인 드라마 유비를 공개적으로 저격합니다. 조려영이 드라마를 저격한 이유에 대해서는 제작사의 원작 파괴 수준의 과도한 각색, 조연 배우들의 분량을 늘려달라는 몇몇 소속사들의 입김이 섞여 출산 후 2년 만에 복귀작을 찍는 조려영이 참고 참다 결국 폭발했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정확한 사건의 원인과 경과는 현재 알려진 바가 없으며 드라마는 2020년 12월 16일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2013년 조려영은 드라마 여상육정의 상대역 진효와 촬영 현장, 시상식, 예능 프로그램 등에서 실제 연인과 같은 다정한 모습을 보이며 스캔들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스캔들은 이후 확실한 증거와 공식 입장이 나오지 않으며 흐지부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2020년 1월 5일 추잡한 노이즈 마케팅으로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중국의 유명 드라마 제작자 위정이 자신의 웨이보에 많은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은 각자 가정을 꾸렸다. 하지만 어느 날 술에 취한 남자는 아직도 그 여자를 사랑한다. 그땐 너무 어려서 철이 없었어 라고 친구들에게 고백했다라는 조려영과 진효의 이야기로 추측되는 글을 올리며 다시 한번 화제가 됩니다. 글을 올렸을 당시 조려영은 이미 2018년 풍소봉과 결혼을 하여 임신 중인 상태였으며 진효는 2016년 천은씨와 결혼하여 자녀까지 있는 상태였는데요. 때문에 네티즌들로부터 또 노이즈 마케팅이냐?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은 건들지 말자와 같은 비판을 듣게 되며 글을 삭제합니다.
조려영은 2018년부터 지속적으로 자신에 대한 악성 루머와 모욕적인 언행을 하는 두 명의 안티팬을 명예훼손죄로 고소하였고 2020년 2월 28일 승소하였습니다. 두 안티팬은 조려영과 자주 비교되는 라이벌 배우 양미의 팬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배우가 더 잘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와 같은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습니다. 조려영은 재판에서 승소하지만 가해자가 집안 환경이 어려운 미성년자임을 감안하여 별도의 배상금을 청구하지 않고 웨이보에 공개 사과문을 올리는 것으로 합의하며 대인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조려영은 약 8,800만 명에 달하는 엄청난 수의 웨이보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는 여자 연예인 중 4위, 전체 연예인 중 6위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조려영은 웨이보에 주로 자신의 작품 활동과 일상을 공유하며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수성가형 실력 있는 배우 조려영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시고 중화권 인물의 모든 것을 시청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달려였습니다.